안녕하세요. 여자놀이 희야씨예요. 오늘은 시청자분들께 감사해서 나눔 이벤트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. 며칠이 안 됐는데 구독자분들이 100분이나 됐습니다. 와, 볼 것도 없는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나눔 상품은 수제화분이에요. 식물이 잘 커요. 여러분과 함께 배우며 같이 커가는 희야씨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 매달 나눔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. 구독하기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참여 방법은 당연히 구독하시는 분들 한해서 댓글로 숫자와 응원글 적어주시면 됩니다. 중복 안 되고요. 예를 들어서 1번 응원합니다. 그러면 다음 분은 2번 화이팅! 뭐 이런 식으로 숫자 중복 안 되게 댓글 남겨주세요. 댓글은 7월 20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만 참여하시는 걸로 할게요. 그 다음 21일날 추첨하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응모해 주실 거죠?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